지난주에 이어 오늘은 익산 을 지역 현안을 놓고 후보들의 의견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악취 문제, 국가식품클러스터와 지역농업 활성화, 그리고 지역산업 발전 방안 등을 놓고 후보들은 저마다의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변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익산의 고질적인 문제 가운데 하나인 악취. 여름철에는 하루 100건 이상 악취 민원이 들어올 정도입니다. 익산을 후보들은 공단 악취를 주 원인으로 보고 다양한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이 자체 모니터링을 하고 저감 자치를 할 수 있는 장치를 지원을 하면은 기업이 부담이 덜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걸 정부에서 지원을 해서
환경 친화형 산단 조성 EIP 시스템을 제가 주창을 했고, 그리고 외국에서도 한국형 산단, 친환경 산단에서 벤치마킹하고 있는 그런 사업 모델을 제시를 했고,
국가 시범 사업을 익산 1산단, 2산단을 통해서 악취와 초미세먼지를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는
중앙정부 차원에서 철저히 원인 파악 후 그 원인을 바로잡으려고 하는 것이 국가혁명 배당금당의 핵심 정책입니다.
강력한 예산이 투입이 돼야 됩니다. 아직까지도 그 원인을 제대로 찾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그건 아주 매우 현재 그 정부가 국민의 삶을 높이는 그런 일에 무관심했다.
물 열분해, 물을 활용해서 물로 태운다는 거예요. 하나의 그 처리장이 하나 만들어지고 그 처리장으로 오염물질을 가지고 오는 이동시키는 방법이에요.
국가식품클러스터에 대해서는 정부 설득과 기업 유치 등을 통한 속도감 있는 2단계 사업이 필요하다며 입을 모았고, 지역 농업 활성화는 식품클러스터와의 연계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식품 원료 또 농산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역의 농산물 생산 농가와 식품 클러스터 입주해 있는 기업 간의 그 연결고리를 찾아주는 것이
국가식품 클러스터를 통해서 상품화되고 소비될 수 있는 이런 연계성을 높이는 방안까지.
나머지 후보들은 로컬푸드 매장 확대와 농지거래 허가제 폐지, 품종의 다양화 등을 해결책으로 삼았습니다.
로컬푸드 매장을 우리 시 내에 확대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수도권과 서울시와 적극 연계해서
농지혁명으로 농지 거래 허가제를 폐지하고 도시민 주말 농업 활동 활성화로 농업을 1차 산업의 중요성을 알리고
특용작물을 개발해서 농가 수익을 올려야 되는데 익산은 전혀 그런 정책적 지원이었기 때문에 지금도 가난을 면치 못하고 있다.
중소농 같은 경우에는 품목의 다양화, 농산물 품목의 다양화, 그리고 특화. 예를 들면 자연농 재배나 무농약 농산물 이런 것들을 특화시켜서
지역산업 활성화를 놓고서는 크게 넥솔론 활용과 그 외로 나뉘었습니다. 한병도, 권태홍, 배수연, 이은재 후보는 넥솔론 부지 활용과 회생 방안을,
전기자동차, 환경과 관련된 자동차, 부품 소재 관련된 회사를 유치한다면 아주 좋은 지리적 저희들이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군산의 OCI와 익산의 넥솔론을 연계를 하면 전북과 익산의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고,
군산형 일자리처럼 우리도 익산형 일자리 제도를 도입을 해서 그러한 방식으로 광주나 군산형 일자리처럼 도입을 해서 넥솔론을 살리는.
경쟁력 있고 가치 있는 생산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경제적 지원해주고 전문가도 파송해 주어서.
조배숙, 최규석 후보는 각각 보석산업 활성화와 정부 차원 지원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아프리카의 시에라리온이라는 나라와 그 자매결연 MOU를 맺는데 역할을 했습니다. 그 나라로부터 다이아몬드 원석을 안정적으로 공급을 받는다고 하면은 저는 이 다이아몬드 업계가 제2의 중흥기를.
각 지역을 떠나 나라 전체에 배당금을 지급하여 민생을 해결하면 소비가 발생하고 세수가 늘어나며.
6명의 후보가 나선 만큼 다양한 해결책이 제시되고 있는 익산을 선거구, 유권자들의 표심을 흔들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CN 뉴스 변한영입니다.